안녕하세요. 새콤달콤하게 먹는 쫄면 대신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끝도 없이 계속 먹게 됩니다. 어묵을 뜨거운 물로 헹굽니다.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길게 썰어야 예쁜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양파와 당근을 채 썰어줍니다. 파를 작게 썰어주세요. 물 일 점 삼 리터, 육수 재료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 끓으면 약불로 줄이고 그때부터 십 분 더 끓여주세요. 육수 재료를 건져냅니다. 센 불로 바꾸고 국간장 두 큰술, 멸치액젓 두 큰술, 다진 마늘 깎아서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맛보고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 저는 소금 사분의 일 큰술 넣었어요. 양파, 당근, 어묵, 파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이 분 끓인 뒤 불 끕니다. 쫄면을 물에 넣고 비벼가면서 풀어주세요. 끓는 물에 넣고 삼 분에서 육 분 삶아줍니다. 사용하는 제품마다 익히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는 쫄면 뒷면을 확인해서 익히는 시간을 조절하세요. 찬물에 헹굽니다. 강하게 비벼가면서 씻어야 끈적임 없이 깔끔하고 맛있는 쫄면 요리가 완성돼요. 그릇에 담고 어묵 육수 담아줍니다. 위에 조미김, 고춧가루, 깨 올려서 골고루 섞어 드세요. 고소해서 계속 먹게 되는 어묵쫄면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